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 근데 확실히 내가 내용을 잘 몰라 잠깐 들었지만은 뭐 영화도 보고 본다고요? <laughs>
우리 감독님이 또 저거 해주시니까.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선생님, 네네, 어디 계세요?
아.
사람들은 손을 들어 가리키지. 높고 뾰족한 봉우리만을 골라서. 내가 전에 올라가 보았던 작은 봉우리 얘기해 줄까? 봉우리. 지금은 그냥 아주 작은 동산일 뿐이지만 그래도 그때 난 그보다 더 큰 다른 산이 있다고는 생각지를 않았어. 나한텐 그게 전부였거든.
5.18은 구조주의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사건이 아니라 구조를 만든 사건이었고 모든 인간적 사회적 요인들을 다시 배열시킨 사건이었다.
혼자였지. 난 내가 아는 제일 높은 봉우리를 향해 오르고 있었던 거야.
이게 이제 관념 언어, 고상한 언어가 아니라 이제 일상, 범속, 민중들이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언어, 시어에서는 도대체 구분할 수 없었던 언어들이 막 나옵니다. 도래 신춘문예 같은 데 거들떠도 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동인지들이 이제 말하자면 판을 치는 겁니다. 동인지나 이를테면 창기도 폐간되고 문학과 지성도 폐간되고 실천문학도 폐간도 주요 매체들이 전부 다 폐간되거든요. 우리가 80 초반에는 이 문학판의 들판이었다는 거죠. 김형서 시인이자 평론가는 이런 미학적 난장이들이 문학판의 주체로 등장한다. 85월 이후로. 이 20일 날 21일 도청 앞에서 집단 사격 품도 있어요. 박솔매도 젊은 친구인데 그러면 뭘 부르지는 이 작품은 사실 임을위한 행진곡 논란이 될 때 저기 추모문인가 그럴 건데요. 그 문을 지나서 8번 참배단을 가고 참배단에서 이제 참배를 합니다.
너무 높이 올라온 것일까? 너무 멀리 떠나온 것일까? 얼마 남진 않았는데. 잊어버려. 일단 무조건 올라보는 거야. 봉우리에 올라서서 손을 흔드는 거야. 고함도 치면서. 지금 힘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저 위 제일 높은 봉우리에서 늘어지게 한숨 잘 텐데 뭐.
김준태 시인이 그 교사로 있었는데 그 같은 학교의 동료 교사의 부인이었어요. 그 마을 이장이 <laughs> 그걸 기념한다고 이 비석을 만들어서 세웠어. 그 마을에다가. 아, 그 집 앞에 마을에다가 세웠어. 그러니까 이 길을 열혈 청년 82년도 여기 보면은 이제 몇 년 동안 그 뒤에 바로.
그걸 뽑아다 여기다 박아. 아, 여기도.
여기.
나.